5월 3주차에 상승이 기대가 되는 종목들, 상승 추세 종목 중에서 관심주 20개를 정리했습니다. 먼저 화장품에서 9개 종목이 대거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미용기기 섹터도 강하죠. 4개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식품주도 실적이 좋아짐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3개 종목 정리했고, 개별적으로 이슈가 있고 흐름이 좋은 종목 4개를 정리했습니다. 그러면 개별 종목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장품 중에서 브이티가 실적이 좋고 아주 강한 흐름으로 거래대금 1,500억을 냈고요. 니들샷이라는 종목 제품이 잘 팔리고 있죠. 그런 것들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상승률로는 아이패밀리 SC가 브이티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왔고요. 다만 거래대금은 브이티가 더 많이 나왔죠. 역사적 신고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아이패밀리 SC도 실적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실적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녀공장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 이후에 줄곧 내리다가 이날 거래대금을 크게 내면서 2,900억 내면서 흐름을 바꾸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본느 같은 경우도 최근에 조용하던 종목이 거래대금을 1,000억 내면서 전고점을 돌파했고요. 조정 이후에 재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눈여겨볼 만한 실적이 잘 나오는 화장품 종목이 되겠습니다. 토니모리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중요한 전고점 가격대를 두 번이나 뚫고 거침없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실적도 개선이 되고 있고요. 화장품 OEM, ODM 생산을 하고 있는 코스메카코리아가 박스권 움직임을 보이다가 최근에 이틀 동안 상승하면서 박스권 돌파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4,900억대인데 영업이익이 600억, 700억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을 기반으로 봤을 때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코스맥스는 시가총액이 1조 7천억으로 조금 더 무거운 종목인데 영업이익은 1,700억, 2,100억 내는 실적주이고 전고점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전고점에서 조정받는 흐름이 나오는지를 관찰해 보면서 거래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화장품 원료 관련 종목 제이투케이바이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은 1,260억이고요. 매출과 영업이익은 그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하긴 한데요. 신규 상장주이고 흐름이 좋기 때문에 끼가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에이에스텍 같은 경우도 같은 신규 상장주인데 주목을 못 받고 있다가 최근에 양봉을 내고 있는데요. 자외선 차단제 원료를 만드는 회사이고요. 시가총액 1,800억대의 영업이익이 올해는 140억이 기대가 되는 좋은 실적을 내는 회사로 볼 수 있겠습니다. 미용기기 섹터도 흐름이 좋은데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가 20만원 초반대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다가 30만원대를 강하게 돌파했고 이틀 연속 상승하면서 상장 첫날에 종가를 넘어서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에 조정 시에 거래해 볼 만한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클래시스가 목요일날 굉장히 강하면서 미용기기 중에서는 대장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요일날 살짝 쉬어갔는데 양음양 패턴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비올 같은 경우도 목요일날 상승하고 금요일날 상승형 도치로 끝났기 때문에 이번 주 월요일에 또 상승 흐름이 이어지는지 관찰할 종목이 되겠습니다. 미용 의료기기 관련 콘쥬란, 리쥬란 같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파마리서치가 실적이 잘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했고 거침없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1조 4천억이고 1,000억대 이상의 영업이익이 올해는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을 기반으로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식품주도 실적이 좋고 또 수출이 잘 되고 풀무원 같은 경우는 매출이 성장하면서 주가도 같이 성장을 하고 있죠. 삼양식품은 불닭볶음면 수출이 호조를 보이면서 매출이 농심을 뛰어넘었다는 그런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2조 4천억이고 매출과 이익이 아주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 시에는 충분히 거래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빙그레 같은 경우도 시가총액은 7천억대인데 영업이익이 1200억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는데요. 최근에 급등한 만큼 조정시를 노려서 거래해보면 좋은 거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별 종목으로는 CJ가 올리브영이 단독 상장하는 것이 아니라 CJ와 흡수 합병될 수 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금요일날 급등을 했는데요. 그런 기대감이 주가에 더 반영이 되고 또 현실화될수록 주가는 더 올라갈 만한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CJ ENM 같은 경우도 전년 대비해서 올 1분기에 흑자 전환을 했고 영업이익이 올해는 2천억, 3천억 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되다 보니까 그런 기대감이 주가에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동인기연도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아웃도어 OEM 종목인데 요즘 인기가 있는 아크테릭스라는 그 아웃도어 브랜드의 OEM을 생산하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실적에 당연히 잘 팔리니까 잘 나오겠죠. 시가총액 1600억대인데 영업이익 380억, 440억 좋은 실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 28,500원대의 전고점 지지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팬오션은 BDI 건화물 발틱 그 운임 지수가 상승하면서 그런 실적이 개선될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5,000원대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5,000원대의 저항을 잘 돌파하는지 여부를 관찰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